네, 넷째 단도 어, 짧은뜨기를 쭉 해와서 이 끝부분에 곡면 부분에 도착을 했어요. 이제 여섯 코를 두 코씩 코 늘이기를 하고 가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여섯 개의 곡면에 위치한 코를 코 늘이기를 해서 어, 떴어요. 이렇게 쭉 떠가서 반대쪽 곡면에서도 이쪽 끝에 곡면의 코 여섯 코를 코 늘이기를 하고 또 한 단 떠주시면 됩니다. 여섯 단째 짧은뜨기를 해오고 있습니다. 이제 곡면에 다 도착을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뜨기 방법이 달라지는데요. 어, 한 코에 두 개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 코는 그냥 짧은뜨기 하나, 한 코에 두 개 짧은뜨기, 그 다음은 한 코에 하나 짧은뜨기, 이렇게 반복해서 네 번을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코 늘이기 하나, 그 다음은 그냥 한 코에 하나 짧은뜨기, 그 다음 코에 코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한 코에 하나 짧은뜨기, 그 다음 코, 코 늘이기, 그 다음 하나 짧은뜨기, 그 다음 코, 코 늘이기, 그 다음 코 짧은뜨기. 네, 이렇게 네 번 반복한 다음 계속해서 짧은뜨기 하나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.
쭉 짧은뜨기로 떠 가시다가 반대편 곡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곡면에 도착을 하면 코늘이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코늘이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코늘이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코늘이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 네 번을 반복한 다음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또 떠가 주시면 돼요. 그렇게 육 단이 또 완성이 됩니다. 네, 쭉 짧은뜨기를 해와서 또 곡면에 도착을 했어요. 이번 단에는 어, 짧은뜨기 한 코에 두 개, 짧은뜨기 하나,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, 짧은뜨기 하나를 반복하는데 다섯 번을 반복할 거예요. 그러니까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늘이기 한 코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다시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한 코, 마지막 늘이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, 이렇게 늘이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를 다섯 번을 반복해 준 다음 늘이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를 다섯 번을 반복해 준 다음 그 다음 짧은뜨기로 쭉 또 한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.
이쪽 곡면에서도 똑같이 네, 쭉 짧은뜨기로 떠 오셔서 이쪽 끝에 곡면에서도 똑같이 늘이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를 다섯 번 해주고 또 짧은뜨기로 한 단을 그렇게 마무리, 마무리 지으면 돼요. 네, 이렇게 짧은뜨기를 또 한 단 떠오셨으면 곡면에 이제 도착하게 되죠. 이제 곡면에서 이번 단은 음, 코 늘이기 하나, 짧은뜨기 세 개씩 뜰 겁니다. 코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둘, 짧은뜨기 셋. 코 늘리기 하나에 짧은뜨기를 세 개 한 다음 다시 그 다음 코에서 코 늘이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세 개. 네, 이렇게 코 늘이기 하나에 짧은뜨기 세 개씩을 네 번 반복해요. 네, 마지막 코 늘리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계속 짧은뜨기로 쭉 떠 나가 주시고요. 이 다음 곡면에서 똑같이 코 늘이기 하나에 짧은뜨기 세 개를 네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해와서 곡면에 도달을 했는데요. 이번 단은 그냥 짧은뜨기로 쭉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전 단에서 코 늘기, 늘리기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코 늘리기를 안 해도 무리 없이 곡면이 떠지거든요. 코 늘리기 없이 한 단을 쭉 짧은뜨기로 뜨겠습니다. 네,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와서 또다시 곡면에 도착했어요. 이번 단은 어, 곡면에서 짧은뜨기 다섯 개의 코 늘리기 하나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. 자, 지금 짧은뜨기 다섯 개를 하고 코 늘리기를 하나 해줍니다. 그 다음 다시 짧은뜨기 다섯 개. 그 다음 코 늘리기 하나. 네, 그 다음은 계속해서 그냥 짧은뜨기로 쭉 떠나갈 거예요. 쭉 짧은뜨기로 떠나가서 이쪽 곡면에서도 역시 짧은뜨기 다섯 개의 코늘리기 하나, 짧은뜨기 다섯 개의 코늘리기 하나만 해주고 쭉 짧은뜨기로 떠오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 떠왔죠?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코 늘리기 없이 계속 짧은뜨기로 떠 나갈 거예요. 네, 이렇게 쭉 떠서 왔습니다. 코를 늘리지 않고 이렇게 쭉 떠서 바닥면이 완성되었어요. 네, 이제 계속 쭉 그냥 짧은뜨기로 쭉 떠 올라가서 옆면으로 바로 그냥 이어지는 모양으로 떠 올라갈 거예요. 코 늘임이나 코 줄임 없이 그대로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서 쭉 떠 올라가 주시면 돼요. 가방 높이까지 짧은뜨기로 쭉 떠 올라가겠습니다.